오늘은 그림판 RPG를 해보겠습니다. 저건 뭐죠? 몬스터? 네, 맞네요. 나를 죽이려는. 그럼 나는 일단 레벨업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얘네들을 죽이면 경험치를 줘서. 저기 위에 있는 아이템들은 뭐지? 공격할 수 있는 건가? 그러면 좋겠군요. 일단 싸워요. 팍! 저기 햄버거는 음식이군. 내 체력이 너무 다운됐을 때 먹는 건가 봐요. 아이코야, 지금 너무 레벨이 낮아요. 빨리빨리 레벨업 해야 돼요. 얘네들이 세고. 근데 저 버섯 귀엽다. 설마 유혹? 저 드럼통 뭐지? 저것도 레벨 주나? 음식을 줄 때도 있네요. 근데 저 갈색깔은 뭐지? 스테이크 같다. 저 밑에 깔린 건 체리 설마? 맞겠죠? 일단 무시도 죽여야 되겠어요. 거의 다 죽였는데 오케이, 쟤도 스테이크를 줬네. 햄버거와 같이. 잠깐 먹어 먹어. 오케이, 됐다. 그리고 이제 박스. 공격 유혹 설마? 안 돼, 안 돼. 아무것도 안 줬고. 빨리 죽여, 빨리 죽여. 넌 나한테 상대 안 돼. 랄랄랄라. 일단 박스도 자르고. 보스는 언제 나올까? 내가 이렇게 레벨이 높아도 보스가 안 나오다니 참 어이가 없어. 내가 한 레벨 5에서 나올까? 오케이, 일단 드럼통 얻고요.
죽을 것 같긴 하지만 내가 이겨야죠. 쟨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. 근데 저 파란색 방어막 뭐야? 일단 나도 방어막을 하고, 오케이. New skill 좋았어. 오케이. 일단 끝. 승리! 나의 승리 축하합니다. 여기까지군. 재밌군.